초음파? 그 병원 검진 받을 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오염물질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이제 세척도 과학이에요. GT소닉이 만들었습니다. 초음파 세척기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전다인입니다. 일반 기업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의료기기를 생산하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무래도 가정용이라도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신뢰하실 수 있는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목욕할 때 생각을 잠깐 또 해보면요, 너무 심하게 닦다 보면 우리 피부에 손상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무작정 강력하다고만 해서 좋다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초음파에도 적절한 힘이 필요합니다. 40kHz예요. 너무 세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적당한 수치라는 거죠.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굉장히 매끈하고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죠. 그리고 미니멀해요. 손바닥 하나만한 사이즈입니다. 19cm 정도 되고요. 딱 보면은 높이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죠. 5cm 정도의 사이즈예요. 휴대하시기 좋을 거고요. 저는 이 디자인이 예쁘기도 예쁜데 컬러가 다양해서 좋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안에 내부 보여드릴게요. 플랩 형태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형태입니다. 안에 보시면 은색의 반짝반짝한 뭔가 샤이니한 게 쨍하고 나오죠? 스테인레스예요. 녹슬지 않는 소재예요. 식기류로 많이 사용되잖아요. 304. 그 중에서도 퀄리티가 좀 높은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녹이 슬지 않아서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 전기 제품인데 방수는 어때요? SGS에서 등급 완료를 했습니다. 안심하셔도 되고요. 제가 이쯤에서 초음파 원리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초음파는요, 미세하게 음파를 보낸다고 해요. 그럼 진동이 발생이 되면서 일시적으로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때 살균 세정 효과를 챙겨보실 수 있는 거죠. 저희 세척기는 SNS도 그렇고 많으신 분들이 쓰일 때가 너무 많아요 하시더라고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 이렇게 관리해 주실 게 많아요. 텀블러 같은 거 우리 입에 대고 많이 먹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세균이 많이 지금 살고 있다고 하고, 이 빛 뭐 보이겠어요? 꺼내봤자 머리카락 정도잖아요. 액세서리 같은 거 많이 착용하시죠? 피부에 닿는 건데 남성분들은 시계 있는 체인 부분만 관리를 해주시면 더 좋다고 하니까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UV가 되어 있는 코팅 처리되어 있는 렌즈 혹은 컨택트 렌즈, 하드 렌즈 같은 거 얇은 거 있잖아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안경으로 시연을 해서 보여드릴 텐데 이거 안경 전용 아니에요? 할 만큼 굉장히 많이들 사랑해 주시더라고요. 제 2의 눈이 안경인데 더러우면 안 보이기도 하거니와 헝겊으로 닦게 되면 스크래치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딱인 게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죠. 전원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꺼내볼게요.
이렇게 아까는 지문이 있었던 게 조금 말끔해졌죠? 환하게 잘 보입니다. 우리 아이들 제품 중에서도 위생적으로 관리하셔야 될 게 많아요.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그 리코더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변기보다 좀 더 더러울 수 있는 게 아이들이 입에 대는 리코더라고 합니다. 관리해 주셔야겠죠. 애기들 놀이 제품도 상관없고요. 우리 애완견 놀이 제품도 세척해 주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세척도요, 과학이에요. 안 하시면 안 돼요. 5천 마리가 될 수도 있고 5만 마리가 될 수도 있는 세균 제거하셔야겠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너무 안심하지 마시고요. GT소닉의 초음파 세척기와 오늘부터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